And is this look like an H?
H.
It looks like an H.
H. 근데 이거는 H 아니야. 이건 한글이라서 한국 글자라서.
It looks like an H.
<laughs> 그래, H 같지? 근데 이거는 해결사.
해결사 is start with the A H, so it looks like. Look like means you vote something would look like.
그래.
Down, it will look like an apple.
<laughs>
This is an
자그마한 고양이가 두 발로 서서 할아버지를 빤히 쳐다보고 있는 거야. 딱 뒷짐을 지고, 뒷짐을 딱 뒷짐을 지고.
I look at it upside down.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And what's this called?
그러니까 주인 아주머니한테 이제 꺼낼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어? 어머, 내 정신 좀 봐. 이러면서 아줌마가 어? 들어오면 안 돼. 여기는 음식점이라 고양이가 들어오면 안 돼. 그러니까 깜냥이 아주 잠깐만요. 지금은 손님도 없고요. 그래서 쏙 들어왔어. 그러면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니, 이 맛은, 이 맛은, <coughs> 이 맛은, 아니, 이 맛은.
<laughs> 제가 냄새를 좀 맡아봐도 될까요?
네.
응? 냄새로 그걸 안다고? 먹어봐야 맛을 알지. 짠!
맛을 알야 알 것 같아요.
맛을 봐야 알 것 같아요.
맛을 봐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고양이 깜냥이 그 피자 한쪽을 제가 그럼 맛 좀 볼게요. 원래 피자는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으니까요. 따뜻한 게 뭐야? 따뜻한 거. Hot. <laughs> Hot. Warm. 따뜻한 거.
문을 둥글이.
잘 아저씨가.
I think this is the market. I think all the other fruits are there.
생선 가게야.
Fish market? 싱싱했지. 그래서 생선을 누가 훔쳐갔는지 보려고 고양이가 상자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망을 보고 있어.
깜냥 좋아.
<laughs> Fish, fish.
물고기 생선.
생선. 물고기 생선.
물고기 생선.
생선. 자, 피자 가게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졌어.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네. 손님이 많아졌어요. 가게에 찾아온 사람은 손님이야. 은성이가 피자 가게 들어가면 은성이는 손님이야. 손님.
손님.
짠. 손님. 어서 오세요. 손님.
손님 피자 좋아.
손님, 맛있는 피자 가게입니다. 짜잔! 세상에 하나뿐인 깜냥 피자입니다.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 속에 뭐가 들어있었을까? 짠! 카우보이 모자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
고맙습니다.
그렇지. 고맙습니다. 하고 딱 이렇게 피자 만드니까 깜냥이 굉장히 좋아하네. 어서 오세요.